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면서 잠수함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 몇 차례 댓글에서 포클랜드 해전에서 잠수함의 활약상, 그 다음 교훈 이런 걸 좀 분석해 주십사 이런 요청이 있었어요. 그렇지 않아도 이제 포클랜드 해전 한번 다루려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이 포클랜드 해전은 어, 핵추진 잠수함하고 디젤 잠수함이 동시에 참여한 해전이죠. 이 차 대전까지는 다 디젤 잠수함이 전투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핵추진 잠수함이 참여한 건 천구백팔십이 년에 이제 처음으로 참여했다는데 큰 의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핵추진 잠수함이 에, 활약한 그야말로 원맨쇼를 한 음, 해전이다. 어, 이 해전은 뭐 여러 항공기도 전투를 하고 함정도 했지만은 이 핵추진 잠수함이 가서 순양함, 아르헨티나 순양함을 바로 격침시켜 버리니까 완전히 제해권을 장악해 버린 거죠. 어, 아르헨티나 해상 세력이 완전히 항구를 못 나왔어요. 그게 잠수함의 위력인데, 어, 그러면은 핵, 핵추진 잠수함만 잘 싸웠느냐, 뭐 디젤 잠수함만 그럼 불필요하냐, 이런 논쟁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핵추진 잠수함이 어떤 활약을 했고, 그 다음에 디젤 잠수함 어떻게 했다, 전술 전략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양국의 잠수함전 전력을 좀 비교를 해보면 슬라이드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영국은 핵잠수함 다섯 척, 디젤 잠수함 한 척을 급파를 했어요. 현장에 포클랜드 쪽으로. 또 아르헨티나는 디젤 잠수함이 한 척만 있었, 네 척 있었는데 세 척은 수리하고 작동 불능이라 한 척만 나갔. 참 웃기는 나라예요. 아르헨티나는 전쟁을 하면서 어떻게 잠수함 전력을, 응? 준비도 안 해놓고 전쟁을 일으켰는지 참 답답합니다. 보니까 어, 전쟁을 일으킨 그 원인이 좀 이해가 안 갈 정도, 갈티에리 정권이 굉장히 내부에서 그 혼란이 많았어요. 정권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고 뭐 저전 뭐 경제 사정이 너무 안 좋고 부정부패 때문에 국민들이 몰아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국민들의 시각을 외부로 돌리기 위해, 이게 전형적인 수법이죠. 그래서 그 전혀 예상치 않은 포클랜드 영국령을 점령해 버린 거죠. 그래서 처음에 아 진짜 포클랜드를 점령해야 되느냐, 그 아르헨티나 군인들이 물어봤대요. 이게 진짜 올, 올바른 명령이냐.
그 정도로 의아해했다는 거죠. 아무튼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갖은 수단을 방법을 쓰는데 대표적으로 안 좋은 사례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어, 잠수함 전력이 아르헨티나 네 척이 있었는데 한 척밖에 사용 못했다. 이거는 뭐 어디 참 부끄러운 얘기죠. 얘기할 수도 없고. 어, 이 슬라이드에 보시는 게 그야말로 원자력 잠수함, 핵추진 잠수함, 당시 처칠급 핵추진 잠수함 그랬어요. 이 잠수함은 사천구백 톤인데 이게 이십팔 노트를 지속적으로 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승조원도 백삼 명이고 여기에는 두 가지 어류를 싣고 다녔어요. 타이거피쉬하고 옛날 오십오 년 전에 쓰던 마크 에잇, 마크 팔 어류. 이 마크 팔 어류하고 타이거피쉬하고 차이는, 타이거피쉬는 어, 폭약이 백삼십오 킬로그램밖에 안 됐어요. 백삼십오 킬로그램. 왜 그러냐면 거기는 유도장치도 들어가고 뭐 선유도 하고 뭐 이런데, 마크 팔 어류는 그냥 옛날에 직주어류라고 하죠. 딱 앞지른각 주어서 맞추는 거죠. 함정 속력 계산해 가지고. 그러나 마크 팔은 유도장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폭약이 많아요. 그래서 함, 위력이 크다 이거 위력이. 그래서 음 옛날 그 그야말로 마크 제로, 마크 원 이런 것들은 신뢰성이 있잖아요. 오래되고 검증이 돼 있기 때문에. 근데 아, 최신형 어류 타이거피쉬는 영국에서 이제 선, 뭐 굉장히 그 전자식으로 발전시킨 어류인데 그거를 사용을 못했어요. 왜냐면은 함장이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마크 팔 어류를 선택했거든요. 아무튼 이 마크 에잇 어류를 세 발을 쏘았는데 두 발을 명중시켜 가지고 그 아르헨티나 순양함을 수장시켜 버렸죠. 어, 영국이 그 당시에 엄청나게 어려웠어요. 뭐 해가 지지 않는 나라를 했는데 해가 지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함정을 뭐 거의 다 퇴역시키고 돈이 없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그래도 핵추진 잠수함만은 살려놓은 겁니다. 참 잘했다고 봐요. 그 핵추진 잠수함을 살려놓은 잠수함이 그야말로 위기시의 효자 노릇을 한 거죠. 이게 이제 브라운 함장, 브라운 함장이 아주 고민했던 마크 팔 어류와 밑에 있는 게 타이거피쉬 어류인데요. 이게 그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폭약의 양, 그 다음에 그 신뢰성, 뭐 유도장치 전자 시스템은 많이 발사해가지고 검증되지 않는 항상 불안하죠. 그래서 함장의 선택, 이것이 주요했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어, 당시에 그 벨그라노 함이 사실은 그 이 차 대전 당시에 건조된 장갑 순양함이었어요. 그래서 이 그 선체가 굉장히 두꺼웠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 이거는 파괴력이 큰 마크 팔 어류를, 에잇 어류를 쏴야 되겠다, 이렇게 그 고민을 한 흔적이 결국엔 성공을 한 겁니다.
여기 아르헨티나 이만 톤급 경항모 빈티친코 데 메이오라는 이 항모인데, 이 잠수함이 참 그 천구백사십오 년에 영국에서 건조했더라고요. <laughs> 영국에서 건조했는데 이 배가 어디로 또 팔렸어요. 팔리고 다시 그거를 아르헨티나에서 사간 배죠. 그러니까 영국에서 건조한 항모인데 결국에 영국 핵추진 잠수함에 격침이 됐죠. 그래서 이게 이백십일 미터고요. 그 다음에 만 구천팔백구십육 톤, 이십삼 노트, 그 다음에 승조원도 한 천 명 정도 탈 수 있고요. 함재기가 이십사 기. 참 이 항모가 참 신세가 좀 그 영국에서 태어나고 그게 저 유럽 쪽으로 다시 고초를 팔렸다가 다시 사온 배란 말이죠. 아무튼 아르헨티나도 당시에는 항모라고 항모도 보유할 그런 해군인데 정말 제대로 역할을 못했다. 여기서 엄청난 차이가 많은 거죠. 여기 이제 포클랜드 해전에 참가한 아르헨티나의 산루이스 이공구급 잠수함입니다. 이건 독일에서 만들어진 잠수함이죠. 어, 독일은 우리 한국 해군한테 엄청나게 감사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잠수함을 사와가지고 지금 열여덟 척 체제를 유지하고 하려고 하고 있는데 내년까지면 열여덟 척 체제가 돼요. 이일사 잠수함 아홉 척, 이공구 잠수함 아홉 척. 이 이공구 잠수함 타고 제가 하와이까지 갔지 않습니까? 림팩 훈련에. 이공구 잠수함이 매, 매 이 년마다 림팩 훈련에 가서 굉장히 정확성을 보여줘요. 거기 가면은 그 유도탄도 발사하고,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육 년도에는 어류를 발사해가지고 미국 퇴역함정을 한 방에 격침시켰어요. 그래서 정말 독일 잠수함 선전 많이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 아르헨티나 잠수함은 네 척 가지고 있었는데 한 발만 살아 움직이고, 거기도 어류를 발사했는데 그 실패했어요. 그리고 뭐 독일에서 깜짝 놀래가지고 현지에 급파를 시켰어요, 기술자들을. 그러니까 가서 보니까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그 이유가 나온 거예요. 일단 뭐 그 정비를 잘 못하고, 정비도 자기 맘대로 한 거대로 매뉴얼대로 안 하고 자기들 뭐 편리한 대로 하고, 그 다음에 어 그 유도선도 거꾸로 연결했다는 거 아닙니까? 참 창피한 노릇이죠. 아무튼 한 잠수함이 그래도 살아서 가서 위협을 줬죠. 위협을. 사실 잠수함이 아르헨티나의 잠수함 하나도 안 가지고 있다 그러면 영국의 기동 함대가 맘대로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잠수함이 하나 이것 때문에 맘대로 움직이지를 못한 거예요. 영국 그 기동 함대도 계속해서 뭐 항공기 띄우고, 그다음 수상 전투함으로 소나 음파 탐지기로 탐지하고 이래가지고 어 이걸 찾아내야 되는데 결국에는 찾아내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이제 아르헨티나 잠수함이 한 발만 어뢰 공격에 성공했으면 영국도 함부로 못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전쟁이 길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나 이 아르헨티나는 성공을 못 시켰다. 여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아르헨티나 산루이 실패 원인이 조금 전에 잠깐 언급했지만은 이 하데베 그 독일의 조선소 기술진들이 엄청나게 당황하고 가서 봤어요. 그랬더니 정비 상태가 너무너무 불량하고 훈련, 승조원 훈련 수준도 낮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정비를 담당하는 부사관들이 실수했다는 거, 실수로 유도를 하는 유도선을 반대로 연결했다. 이거는 정말 이해 불가죠. 그래서 전자제품에서 회로를 반대로 연결하는 거 유사한 그 효과 때문에 어, 사격 통제 데이터를 제대로 입력을 못 시켰다 이거죠. 우리 같으면 참 난리 났죠. 우리 같으면 바로 직위 해제 뭐 여러 가지 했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나 아르헨티나 잠수함이 한 척이 있었지만은 저지간 공격 성공을 못했어요, 결과적으로. 그러나 세 번이나 공격을 했다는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에서는 영국 그 기동함대가 발견을 못했어요. 그만큼 이 잠수함은 음, 물속에 들어가면 찾기가 어렵다. 그 데이터에 나와 있는데 그야말로 가까운 코앞에까지 가서 공격을 했어요. 그럼에도 찾지를 발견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뭐 어뢰 뭐 그 폭리를 막 수백 발씩 떨어뜨리고 뭐 이런 공격을 했는데 아르헨티나 잠수함이 자기도 공격 성공 못 시키고, 그렇지만은 자기가 격침은 안 당하고 자기가 무사히 한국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저는 잠수함 함장을 저도 했지만은 그 많은 세력이 뭐 항공기, 수상 전투함 계속 폭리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음파 탐지기로 서치를 했단 말이죠. 이 상황에서 어 정말 그 살아남기가 쉽진 않아요. 그러나 이 함장이 어떻게 운용했는지 아마 그 부분에서 뭐 해저에 가라앉아서 잠깐 그 착저를 했는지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이공구 잠수함이 공격에 성공은 못했지만은 그래도 그 막강한 영국의 세계 이 위였죠. 당시에 미국 다음으로 정보력도 많고 함정 능력도 출중하고 이런 함대를 괴롭혔다는 거예요. 삼십사 일 동안 걸리지 않고. 그러니까 뭐 이 기동함대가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죠. 앞에 잠수함이 있다는 건 기리밭을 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잠수함이 없으면은 뭐 자기 임의대로 기동할 수 있는데 그걸 못했다. 아무튼 삼십사 일 동안 그 기동함, 영국의 기동함들을 완전히 괴롭히고 자기가 성공, 공격 성공 못하고 한국으로 돌아왔다.
이게 이제 전술적으로 역시 잠수함이 에, 상대한테는 위협을 많이 주는 함정이구나. 아르헨티나가 정말 그 승조원 훈련 수준, 정비 수준, 그 다음에 전술 전략적으로 완전히 그 영국에 비해서 한참 처졌지만은 그래도 영국을 충분히 괴롭혔다. 그래서 이 아르헨티나 잠수함이 세 번을 공격했는데 이게 어떻게 안 맞았는지 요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분석하고, 포클랜드 교훈 전쟁에서 교훈, 우리한테 참 맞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교훈 포함해서 다음 주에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